시상식을 다녀와서 피곤한 뚠뚠이는 잠에 들었습니다. 아침 9시에 우리 뚠뚠이 촬영이 있거든요. 뚠뚠이가 출근할 시간입니다. 출근을 했는데 오늘은 세트장이 좀 달라요. 이전 세트장에서는 배를 모는 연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뭔가 가정집 안에서 벌어지는 그런 연기가 펼쳐질 것 같네요. 늘 하던 대로 먼저 촬영용 의상으로 갈아입고 핑크홀릭 스타일리스트 아저씨가 오늘도 의상을 만들어주시겠죠? 새로운 세트장이니 그에 맞게 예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Verdish.
오, 뭔가 수리공의 모습인데, 아, 전자제품 오늘 수리하는 그 날이라서 그런가 보다. 아, 오늘은 공동 출연자가 있나봐요. 공동 출연자와 장면 리허설 하기가 미션에 떴네요.
Parsagop Rabe.
Yumbara.
<laughs> Varanoi.
전자제품 수리를 하는 사람 역할이니까 그에 맞게 화장은 좀 옅게 해주겠지?
Kubeba, Knob, Conqueroo. Ta-da!
따단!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완성되었네요. 상대 배우를 찾아서 선택하고 장면 리허설 하기를 선택하세요.
Magra.
어떤 분이 공동 출연자인가? 이름 없는 조연 이분인가? 저랑 오늘 출연하는 분이신가요? 스튜디오 이곳저곳을 확인하라고 하는데 특수효과 오퍼레이터라는 분도 있네? 아무리 봐도 관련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누가 우리 뚠뚠이의 상대 배역일까? 장면 리허설하기 찾았다. 조연 사사키 마사미이네요. 함께 장면을 연기할 상대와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시끌시끌하구만.
Quis Yishla.
이분은 조연이래요. 다 했다. 세트장에서 심들과 사귀기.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고 긍정의 기운 챌린지도 중간중간 한 번씩 해줍니다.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어요. 이제 감독에게 준비됐다고 말하겠습니다. 새로운 세트장에서 새로운 배역을 맡아서 촬영에 들어가겠네요. 자, 무슨 연기를 해야 되냐면 뱀파이어 깨물기 장면 연기하기랑 냉장고 수리 장면 연기하기가 있는데요. 여기 오셨나봐. 같이 배역하시는 분인데 위험하게 깨물어 보겠습니다. 이 수리공의 모습을 하고 뱀파이어 깨물기 연습을 한다고? 연기를?
Yibs. Woo,
잘해봅시다.
Golga. Lush.
너는 뱀파이어다, 뱀파이어다.
Zafra. Ow.
뭔가 좀 어설픈 뱀파이어 같은데?
Whoa. Sipola Nah.
다행히 컷은 받았네요. 자, 다음은 냉장고 수리 장면. 냉장고는 안전하게 한번 수리해 보겠습니다.
Yow. Fruge.
이 장면을 위해서 집에서 수리도 열심히 했는데 한 큐에 컷!
Oh. Ushib.
마지막이다. 제품 보여주는 장면 연기하기.
Follow Shufti Prodi.
항상 연기하는 장면은 숨죽여서 보게 되네요.
Shushubu de Prodi Kriffum. Yibs. Prodi Yetta Yibs.
휴, 끝났습니다. 스태프분들 다들 지켜보셨죠? 뭐 이렇게 바쁜 척들을 하셔. 여기 잘생긴 사람 있으면은 뚠뚠이 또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부지에 남아서 좀 남자들을 좀 사귀고 싶은데 잘생긴 사람은 없나? 이분들도 이제 일 끝났나 보네. 다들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못생겼지? 탈 쓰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고. 이건 또 새로운 버그인가요? 움직이질 않습니다. 친구를 사귀지 말라는 하늘의 계시인가? 버그로 인해 촬영장에 동료들과 친해지는 건 포기하고요. 일단 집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뚠이가 언제 초대스타로 변경이 되었지? 기획사 탭에서 확인을 해보니 엑스트라에서 초대스타로 변경이 되어 있어요. 활성 오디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배역은 또 뭐가 있을까? 카우보이 음악과 비누 거품 광고. 이거는 다 해본 것 같은데 카우보이 음악은 했으니까 짭짤한 비누 거품 광고를 해보자. 이제 빼로의 차례인데요. 빼로 작업실에는 음악을 만들 수 있는 작업대랑 동영상을 올릴 수 있는 편집대가 있는데 한눈에 다 본다 스트리밍 드론.
사실 이 고급 스트리밍 드론은 진짜 친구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한번 보세요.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동네 전체적인 모습을 한 번에 찍을 수 있는 드론을 장만해보세요.
우리 빼로에게도 이 드론을 하나 사줄게요. 정말 21세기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 드론으로 스트리밍을 시작하면 명성이 쌓이는데요. 이걸로 한번 명성을 쌓아볼게요. 아, 오늘은 드론이다. 어머 귀여워라. 눈을 깜빡이고 있잖아. 빼로의 일상생활을 찍고 있나봐요. 최신 인공지능 세상에 살고 있는 심들이란.
Wasusa.
와,
Furbay.
Oribia.
Aspa.
드론을 통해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Uvene Sepino. Nene.
Yeah.
있는데 벌써 1150명이나 됐대. 귀염귀염한 모습의 드론. 아니, 빼로가 왜 이렇게 말이 많은 거야? 엄청 수다쟁이잖아.
Wasabazenka.
Finosa. Tanini.
사이가 좋은 남매입니다.
Funichi Parsife Frobin.
드론 촬영에 심스타그램까지. 빨리 명성 하나라도 쌓아야 돼. 와우! 유망한 신인이 되었다. 드디어 빼로도 유망한 신인이 되었습니다. 명성 포인트를 하나 얻었는데요. 역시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기업 파트너십을 선택해 줄게요. 엄청 빠른 속도로 팔로워 수가 증가하고 있는 우리 빼로예요. 빼로도 기벽을 얻었네요. 드론이 어딜 가나 빼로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빼로의 얼굴 가리잖아. 드론 이름도 지어줄 수 있네. 빼로 거니까 빼빼로라고 지어줘야지. 뚠뚠이를 녹화해볼까요? 이걸로 뚠뚠이도 녹화할 수 있나봐. 빼로가 빼빼로를 통해서 뚠뚠이를 스트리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있는 모습이 모든 사람들에게 공개가 되겠어요.
Mm.
빼로가 집착하는 팬이 생겼대요. 팬이 보내는 문자가 너무 소름 끼친다고 하네. 빼로가 게임하는 장면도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상들을 다 방송으로 하다 보면 정말 빼로의 팬들이 더 늘어날 것만 같네요. 사생팬 엄청 늘어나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빼로가 목욕하는 모습도 스트리밍을 합니다. 다행히 목욕하는 모습은 스트리밍이 중지가 되네요. 이게 뭐야, 빼로한테 문자가 왔는데 당신이 유명인이라고? 어이가 없네. 당신은 쓰레기예요. 썩 꺼져요. 잔인한 팬 때문에 슬픔이 1 추가되었습니다. 빼로는 빼빼로와 함께 조깅을 하러 나갔고요. 잔인한 팬도 생기고 모든 일상을 스트리밍을 하다 보니 빼로에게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개헤엄밖에 못 치는 우리 빼로의 수영 실력. 일정을 보니까 스타라이트 상이 또 다음 주에 진행이 되네요. 그리고 새로운 이벤트 유명인 만나기가 또 내일 아침부터 고고 오키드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빼로도 유망한 신인이 됐으니까 유명인을 만나러 한번 가봐야 되겠다. 장빌리 녹화 시작하기. 장빌리 녹화 시작하기를 눌렀더니 빼빼로가 혼자 어디로 가버렸어요. 아, 이 아이가 장빌리인가 보구나. 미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녹화할 수가 있나 봐요. 이 꼬마 친구를 녹화하고 있는 중인데요. 꼬마 친구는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생각지도 못한 사생활 침해를 하게 되었네. 오늘 고고 오키드에서 있는 이벤트 유명인 만나기를 하러 우리 두 남매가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든든하게 먹고 출발하도록 하자.
Mm.
기획사에서 문자가 왔는데요. 상대 배우가 당신을 싫어하면 함께 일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문제가 없도록 깨끗이 몸을 씻으라고 하네요. 기획사가 별걸 다 관리를 해주네요. 고고 오키드에서 열리는 유명인 만나기 이벤트에 참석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자주 만나기 어려운 유명인이 라운지에 나타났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설 때입니다. 최소한 말이라도 걸어보세요. 아침부터 화려하게 차려입고 나온 우리 주디스, 사인 부탁하기. 사인해주세요. 오늘 유명인 만나는 날이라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고한 자태로 고고 오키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디스. 돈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Prezu.
유명인이니까 돈은 많겠지만 좋아할까요? 주디스, 나랑 친하게 좀 지내줘. 유명인이랑 친해지고 싶단 말이야.
Oh,
우리 빼로가 주디스를 아주 독점하고 있어요. 건배하자, 주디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친하게 지내자고.
Was.
뭐야, 싫어하잖아? 사인해주고 난리가 났네. 못되게 생겨가지고.
Fanaza.
이 아저씨는 왜 이렇게 우울하게 혼자서, 글로벌 슈퍼스타잖아? 요시다 겐지 노인이지만 슈퍼스타예요. 뚠뚠이가 한번 소개를 시도해보자. 안녕하세요. 완전 팬이에요. 이런 실패. 유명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이 이벤트에서 진행이 된 것 같기는 한데 쉽게 친해질 순 없습니다. 앞으로도 있는 많은 이벤트에 참여를 해서 좀 더 유명인들과 친해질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